자, 첫 번째로 확인해 볼 자세는 이 이너 자세, 이 자세를 좀 알아볼 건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 오늘은 조금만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왼쪽 다리를 이렇게 앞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뒤쪽 다리는 이렇게 저처럼 구십 도, 음, 구십 도로 이렇게 놓으시고, 이 앞다리와 뒷다리 모두 최대한 구십 도 쪽으로 맞춰 주신 다음에 앉아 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요 느낌하고 그대로 다리를 바꿔서 반대로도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도 똑같이. 자, 요렇게 했을 때 양쪽에서 약간 차이가 날 텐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가 이렇게 뒤쪽으로 갔을 때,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가 앞에 있고 왼쪽 다리가 뒤에 갔을 때, 어, 약간 허리가 지금 요렇게 옆구리 쪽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 왼쪽 고관절 쪽에서도 지금 통증이 조금 느껴지고요. 어, 전체적으로 조금 불편한 감이 조금 느껴지는데요. 어, 심하신 분들은 이 자세가 아예 안 되고 이렇게 손을 짚어야지만 이 자세가 가능한 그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특히 옆구리 쪽도 많이 당기고 그냥 이 자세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요. 자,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왼쪽에 지금 고관절 불편하고 왼쪽 옆구리 쪽이 아픈 경우에, 이 경우에는 이 왼쪽 골반이 뭔가 틀어져 있고 지금 기능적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일까요? 자, 제 영상 보는 분들은 어, 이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액자를 걸 때 액자가 이렇게 틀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왼쪽이 밑으로 내려간 걸까요? 아니면 이 오른쪽이 올라와 있는 걸까요? 그냥 액자 자체가 틀어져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왼쪽을 위로 올려서 수평을 맞춰줄 수도 있고, 이 오른쪽을 내려서 수평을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즉 골반이 틀어져 있다라고 할 때 이 왼쪽만 틀어지거나 아니면 오른쪽만 틀어진 게 아니라 이 골반 자체가 그냥 틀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왼쪽이 아프고 불편한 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왼쪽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도 같이 운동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병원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그냥 왼쪽 골반이 문제가 있고 왼쪽 골반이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사실은 왼쪽 골반이 틀어지면은 오른쪽 골반도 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그냥 둘 다 틀어져서 균형 자체가 안 맞는 겁니다. 이 두 번째는 바로 발 모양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장을 보고 누워서 다리를 살짝 한번 털어주고 힘을 뺀 다음에 고개만 살짝 들어서 발 모양을 보거나 이렇게 팔꿈치로 상체를 지지하고 힘을 쫙 뺀 상태에서 발 모양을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어느 한쪽으로 발이 바닥 쪽으로 누워 있거나 아니면 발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경우, 이 둘 다 바깥쪽으로 닿아 있는 경우와 둘 다 수직으로 서 있는 경우입니다. 이 정상적인 상태라면은 대략 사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정상이고, 이 사람마다 조금씩의 오차는 존재합니다만 양쪽이 눈에 띄게 비대칭을 이루거나 이 비정상적으로 누워 있거나 서 있다면은 골반이 틀어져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마다 조금의 각도 차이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대략 사십오 도 정도, 그 정도 위치에 있으면은 그냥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볼 것은 바로 나비 자세인데요. 어, 이 자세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앉아서 이 발바닥을 마주보게 이 앞바다리를 해주면 되는데, 어, 이 자세 할 때 왼쪽이 이렇게 더 떠 있는지 아니면 오른쪽이 이렇게 더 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 보시고, 이 허벅지 안쪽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당기는 느낌이 드는지 요거까지도 좀 확인을 해 보세요. 만약에 양쪽에 차이가 있어 이렇게 비대칭적인 모습을 보인다면은 이것 역시 이 골반이 틀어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아예 양쪽이 다 바닥에 닿지 않아서 어, 이렇게 붕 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이런 분들은 이 고관절 자체가 너무 뻣뻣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셔서 이렇게 바닥 쪽으로 양쪽이 모두 이렇게 닿는 어, 이런 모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테스트에서 모두 불균형한 모습을 보였다면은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좀 해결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 골반에 관여하는 근육들이 너무 많고 이 원인들도 참 많은데, 제가 요즘에 제일 강조하는 근육은 바로 내전근입니다. 이 내전근이 어디에 있냐면은 우리 여기 허벅지 안쪽 있죠. 이 허벅지 안쪽 여기에 있는 근육들이 이제 내전근인데요. 어, 이 근육들이 골반의 안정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들로 알려져 있고, 이 근육이 약해지면은 우리 고관절과 골반 이 기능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이 허리 통증까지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내전근 어, 간단하게 누워서 운동하거나 우리 앉아서도 운동할 수 있는데, 운동 방법은 이 고정 댓글로 남겨 놓을 테니까 그 영상 좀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 골반이 틀어져 있는지 검사하는 것은 사실 어, 수많은 방법들이 존재하기도 하고, 정확하게 하려면 셀프로 하는 것보다는 이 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체크가 가능하지만 이 세 가지 동작들이 전부 다 잘 안 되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너무 무리하게 어, 무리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가까운 병원으로 가서 도수치료를 한번 받아보거나 운동센터에서 근무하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한테 이 간단하게 좀 테스트를 받아보고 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